안녕하세요. 여러분, 인간관계에서 늘 당당하고 중심에 서는 사람들 있죠. 그 사람들은 똑같이 말하고 행동하는 것 같아도 어느새 주변의 신뢰를 얻고 주도권을 쥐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왜 나는 그런 사람이 되지 못할까 고민한 적 없으신가요? 관계에서 인정받고 주도권을 잡는 사람들에겐 알고 보면 공통된 특징이 있습니다. 오늘은 인간관계에서 갑인 사람들의 다섯 가지 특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특징들을 이해하고 실천하면 여러분도 인간관계에서 더 당당하고 행복하게 살아가실 수 있을 겁니다. 끝까지 보시면 그들의 비밀이 무엇인지 확실히 알게 되실 겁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특징, 자기주관이 뚜렷하다. 인간관계에서 갑이 되는 사람들의 가장 큰 특징은 자기주관이 뚜렷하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생각과 가치관을 분명히 하고 다른 사람의 의견이나 상황에 쉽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 자기주관이 중요할까요? 타인의 시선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주관이 없는 사람은 주변 사람들의 말에 휩쓸리기 쉽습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 비판하거나 부정적인 말을 하면 금세 자신감이 떨어지고 마음이 흔들리곤 하죠. 하지만 자기 주관이 뚜렷한 사람은 그건 당신의 생각일 뿐이라고 마음속으로 정리하며 자신의 길을 꿋꿋이 걸어갑니다. 자기 생각이 확고한 사람에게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신뢰를 느낍니다. 이들은 자신의 선택에 책임을 지고 행동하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에게 믿음을 주게 됩니다. 결국 인간관계에서 중심을 잡고 더 당당한 위치에 서게 되죠. 타인의 기대에 맞추려고 애쓰는 것은 큰 스트레스를 불러옵니다. 하지만 자기 주관이 뚜렷하면 남의 눈치를 보느라 마음을 소진할 일이 줄어들게 됩니다. 주관이 뚜렷한 사람들은 자신의 의견을 당당하게 말합니다. 주관이 뚜렷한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이 부분은 제 기준과 조금 다르네요. 다른 사람의 의견을 존중하면서도 자신의 생각을 분명히 밝히는 태도는 상대방에게 신뢰감을 심어줍니다.
주관이 있는 사람은 자신이 옳지 않다고 생각하는 상황에선 단호하게 아니요라고 말할 줄 압니다. 불편한 부탁이나 비합리적인 요구를 거절할 때도 당당하게 행동하죠. 이런 단호함은 상대방에게 더 큰 신뢰를 주며 관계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주관이 뚜렷한 사람들은 자신의 선택에 대해 변명하지 않고 책임을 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태도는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들에게 믿을 수 있는 사람이라는 평가를 얻게 됩니다. 작은 결정부터 자신이 주도해 보세요. 예를 들어 오늘 무엇을 먹을지, 어떤 옷을 입을지 같은 사소한 일부터 스스로 결정하고 실천하는 습관을 길러보세요. 이런 작은 습관이 쌓이면 더 큰 결정에서도 흔들리지 않게 됩니다. 하루에 오 분만이라도 혼자만의 시간을 가져보세요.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지 생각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자기 주관이 뚜렷해집니다. 상대방의 의견은 존중하되 그것이 나에게 꼭 맞는지 한 번 더 생각해 보세요. 나에게 필요하지 않다면 과감하게 거절할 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기 주관이 뚜렷한 사람은 인간관계에서 절대 쉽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들의 당당한 태도와 확고한 생각은 신뢰를 가져오고 자연스럽게 관계의 중심에 서게 만듭니다. 여러분도 작은 것부터 주관을 세워보세요. 스스로를 믿고 행동하는 그 모습에 주변 사람들도 여러분을 더 존중하고 따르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특징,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다. 인간관계에서 감정은 때로 칼처럼 날카로워져 상대를 상처 입히고 나아가 나 자신에게도 큰 상처를 남길 수 있습니다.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차분하게 행동하는 사람들은 신뢰를 쌓고 관계의 주도권을 잡는 데 강력한 힘을 발휘하죠. 왜 감정 조절이 중요할까요? 감정적인 사람은 신뢰를 잃기 쉽습니다. 기분이 좋을 땐 밝다가도 화가 나면 금세 언성을 높이는 사람, 이런 사람은 주변에서 불안한 존재로 인식됩니다.
저 사람은 언제 폭발할지 몰라라는 생각이 들면 자연스럽게 신뢰를 잃고 멀어지게 되죠. 감정을 조절하고 상황을 차분히 보는 사람은 상대방에게 안정감과 신뢰감을 줍니다. 설령 상대가 감정적으로 나와도 내가 흔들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면 자연스럽게 상대방도 마음을 가다듬게 됩니다. 감정에 휩쓸려 던진 말 한마디는 나중에 아무리 후회해도 돌이킬 수 없습니다. 하지만 감정을 한번 다스리고 나서 말하면 실수나 후회할 일을 크게 줄일 수 있죠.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사람들은 화가 나도 바로 반응하지 않습니다. 감정이 격해질 때는 숨을 한번 크게 들이쉬고 멈춰보세요. 상대방의 말에 즉각적으로 감정적으로 대응하기보다는 한 템포 늦추고 상황을 냉정하게 바라봅니다. 이 여유가 상대를 제압하는 힘이 됩니다. 누군가 불쾌하게 말하거나 화를 낸다면 그 감정에 동조하거나 똑같이 대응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네요. 하지만 제 입장은 이렇습니다. 이런 식으로 차분히 내 의견을 말하면 상대방도 더 이상 감정적으로 나올 명분이 사라집니다. 감정에 휘말리면 문제의 본질을 놓치기 쉽습니다. 하지만 차분한 사람은 지금 가장 중요한 게 뭘까? 라고 스스로에게 질문하며 상황을 객관적으로 정리하려고 합니다. 이 태도는 갈등을 해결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감정이 격해질 땐 잠시 멈추세요. 화가 나거나 불안할 때는 즉시 반응하지 말고 잠시 자리를 떠나보세요. 십 초라도 심호흡을 하며 감정을 가다듬으면 더 좋은 대응이 가능해집니다. 내 감정을 객관적으로 바라보세요. 지금 내가 왜 이렇게 화가 나는 걸까? 감정을 이렇게 한 발 떨어져 바라보면 차분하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보입니다. 감정을 표현하되 절제하세요. 감정을 억누르기만 하면 나중에 더 크게 터져버릴 수 있습니다. 대신 이렇게 말해보세요. 그 말씀에 조금 속상했지만 제 입장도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정을 절제하며 표현하면 상대방도 더 진지하게 듣게 됩니다. 화가 날 때는 기분 좋은 음악을 듣거나 산책을 해보세요. 작은 긍정의 행동이 감정을 다스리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사람들은 인간관계에서 한결같은 태도와 안정감을 보여줍니다. 이런 사람은 갈등 상황에서도 어른스럽다라는 평가를 받게 되죠. 반대로 감정적으로 대응하는 사람은 아무리 좋은 의도를 가지고 있어도 예측할 수 없는 사람으로 인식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도 감정이 격해질 때 한 걸음 물러서 보세요. 그 작은 여유가 여러분을 더 신뢰받고 존중받게 만들 것입니다. 세 번째 특징, 절대 과하게 매달리지 않는다. 인간관계에서 갑인 사람들은 절대 상대방에게 과하게 매달리지 않습니다. 이들은 스스로의 가치를 알고 관계에 집착하기보다는 자연스럽고 건강한 거리감을 유지합니다. 왜 매달리면 안 될까요? 과한 기대는 상대방에게 부담이 됩니다. 인간관계에서 나만 상대방에게 의지하거나 집착하면 상대방은 오히려 무겁고 부담스러운 마음을 느끼게 됩니다. 예를 들어 이런 상황을 떠올려 보세요. 왜 내 연락에 답이 없지? 왜 나를 더 챙겨주지 않는 걸까? 이런 생각들이 쌓이면 자연스럽게 상대방을 향한 기대가 커지게 되고 그 결과 관계는 더 불편해질 수 있습니다. 갑인 사람들은 상대에게 모든 기대를 걸기보다는 적당히 여유를 가지며 자신을 돌보는 데 집중합니다. 집착은 오히려 상대방을 멀어지게 만듭니다. 누군가가 나를 힘겹게 붙잡거나 집착하면 어떤 기분이 들까요? 처음에는 마음이 쓰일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부담이 되기 마련입니다. 갑인 사람들은 이런 상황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상대에게 과하게 기대하지 않고 혼자서도 당당하고 행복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너 아니어도 괜찮아라는 여유가 상대를 끌어당깁니다. 인간관계의 아이러니한 점은 한쪽이 더 여유롭고 당당한 태도를 보일수록 상대방이 더 매력을 느끼고 다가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한 친구가 늘 여유롭고 긍정적인 태도로 행동한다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그 친구에게 끌리게 됩니다. 이 사람은 나에게 매달리지 않아도 행복할 수 있는 사람이구나. 이런 여유로운 모습이 상대방에게 더 큰 신뢰와 호감을 가져다 줍니다.
과하게 매달리지 않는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우선으로 생각합니다. 내가 행복해야 관계도 건강하다. 나 자신을 먼저 소중히 여기고 사랑하는 사람들이 인간관계에서도 더 당당하고 매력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적당한 거리감을 유지합니다. 관계에서 너무 가까워지거나 멀어지지 않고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상대방의 사생활과 감정을 존중하면서도 내 공간과 시간을 지키는 여유가 필요합니다. 의존하기보다는 함께 성장하려고 합니다. 매달리는 사람은 상대방에게서 모든 것을 얻으려 하지만 여유로운 사람은 서로의 성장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함께 시간을 보내되 각자 자신의 삶을 잘 가꿀 줄 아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나만의 시간을 소중히 보내세요. 인간관계에 모든 에너지를 쏟아붓기보다는 나만의 취미나 목표를 가져보세요. 내가 행복한 시간을 가지면 상대방에게 집착하지 않게 됩니다. 작은 일에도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세요. 상대방이 나에게 해준 작은 배려나 말 한마디에 감사하며 더 큰 기대를 하지 않는 마음가짐을 길러보세요. 관계를 객관적으로 바라보세요. 내가 이 관계에서 너무 많은 것을 기대하거나 의존하고 있지 않은지 스스로 돌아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혼자서도 행복할 수 있는 연습을 해보세요. 혼자서 산책을 하거나 좋아하는 책을 읽는 시간을 가지세요. 나 자신과의 관계가 튼튼하면 인간관계에서도 더 여유로워집니다. 너 아니어도 괜찮아. 이 말은 나를 무시하거나 관계를 가볍게 여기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내 삶의 중심을 나 자신에게 두고 상대방을 향한 기대를 조금 내려놓는 여유를 가지라는 뜻입니다. 이런 여유를 가진 사람들은 상대방에게 더 매력적으로 보일 뿐 아니라 인간관계에서도 당당하게 중심을 잡게 됩니다. 스스로를 소중히 여기는 모습이야말로 다른 사람들로부터 진짜 존중을 받는 첫걸음입니다. 여러분도 상대방에게 과하게 매달리기보다는 자기 자신에게 집중하고 여유를 가지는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이 작은 변화가 인간관계를 더 건강하고 행복하게 만들어줄 겁니다.
네 번째 특징, 말보다 행동이 앞선다. 인간관계에서 진정한 신뢰를 얻기 위해서는 말보다 행동이 앞서야 합니다. 말만 번지르르하게 하는 사람은 처음에는 사람들을 끌어당길 수 있어도 결국 시간이 지나면 그 진정성이 드러나 신뢰를 잃게 되죠. 반면에 갑인 사람들은 자신의 말을 행동으로 증명합니다. 작은 약속부터 큰 결정까지 일관되게 행동하는 모습은 주변 사람들에게 신뢰감을 주고 자연스럽게 인정받게 만듭니다. 왜 말보다 행동이 중요할까요? 신뢰는 행동에서 만들어집니다. 이번엔 꼭 만나자, 내가 도와줄게라고 말만 하고 지키지 않으면 상대방은 점차 실망하게 되고 관계에 금이 가게 됩니다. 말보다는 약속을 행동으로 지키는 것이 상대방에게 더 큰 믿음을 심어줍니다. 사람들은 행동을 기억합니다. 사람들은 말보다는 행동에서 진심을 느끼게 됩니다. 아무리 좋은 말이나 계획을 늘어놓아도 그것이 실천되지 않으면 공허한 말로 들릴 뿐이죠. 반대로 작지만 실천하는 모습은 상대방에게 큰 감동을 줍니다. 말보다 행동하는 사람은 책임감이 있습니다. 약속을 행동으로 옮기는 사람들은 책임감과 신뢰를 동시에 보여줍니다. 작은 일부터 지키는 사람은 결국 큰 일도 믿고 맡길 수 있는 사람이 됩니다. 말보다 행동이 앞서는 사람들은 작은 약속도 소중히 여깁니다. 시간을 지키겠다, 전화하겠다처럼 사소한 약속일지라도 행동으로 지키는 사람은 주변 사람들로부터 믿음을 얻게 됩니다. 이런 작은 행동들이 쌓여 큰 신뢰를 만들죠. 한번 말한 것은 반드시 실행합니다. 행동으로 보여주는 사람은 계획을 말하기 전에 먼저 실천부터 합니다. 말보다 행동이 앞선다는 그들의 원칙은 다른 사람에게 강한 인상을 남깁니다. 말만 하고 행동을 미루는 사람은 실패를 두려워하기 때문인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갑인 사람들은 행동을 통해 경험을 쌓고 실패를 통해 배운다는 태도를 가집니다. 말이 많으면 실수가 많다고 하죠. 행동이 앞서는 사람은 필요 이상의 말을 하지 않고 말보다는 결과로 보여줍니다.
작은 약속부터 반드시 지키세요. 친구와의 만남 시간, 작은 부탁 하나도 꼭 지켜보세요. 사소하지만 반복되는 행동이 여러분을 신뢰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줍니다. 계획을 세웠다면 바로 실행하세요. 언젠가 할 거야 라는 생각은 뒤로 미루게 되는 습관만 만듭니다. 작은 일이라도 바로 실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말을 줄이고 행동을 늘려보세요. 계획이나 다짐을 말로 꺼내기보다는 먼저 행동으로 옮기고 결과를 보여주세요. 사람들은 그 모습을 더 크게 기억할 것입니다. 책임감을 가지세요. 한번 시작한 일은 끝까지 책임지고 마무리하세요. 어떤 일이든 끝까지 해내는 모습은 주변 사람에게 큰 신뢰를 줄 수 있습니다. 말보다 행동이 앞서는 사람은 자신이 한 말을 지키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도 변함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은 이런 사람을 믿고 의지하게 되죠. 예를 들어 한 번에 작은 도움을 주겠다고 했던 사람이 진짜로 나서서 도와줬을 때 우리는 그 사람에게 고마움과 신뢰를 느낍니다. 하지만 말만 하고 행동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다음에도 믿을 수 있을까? 라는 의심이 남게 되죠. 말이 아닌 행동이 진짜 나를 증명한다. 이런 마음가짐을 가지면 인간관계에서 여러분의 가치는 자연스럽게 올라가게 됩니다. 말보다 행동이 앞서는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도 책임감 있고 신뢰를 주는 사람으로 기억됩니다. 작은 약속부터 소중히 여기고 행동으로 옮기다 보면 여러분도 인간관계에서 중심에 서고 존중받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라도 말보다 행동을 먼저 실천해 보세요. 그 작고 확실한 행동이 여러분의 신뢰를 키우고 인간관계에서 더욱 강한 힘이 되어줄 겁니다. 다섯 번째 특징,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한다. 인간관계의 핵심은 결국 나 자신을 어떻게 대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타인을 존중하기 전에 내가 먼저 나를 소중히 여기고 사랑할 줄 알아야 합니다. 인간관계에서 갑인 사람들은 자신의 가치를 알고 존중하며 그 태도가 자연스럽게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왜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것이 중요할까요? 나 자신을 사랑해야 타인도 나를 존중합니다. 나 자신을 소중히 여기지 않는 사람은 무의식적으로 남에게도 무시당하는 태도를 보이게 됩니다. 예를 들어, 내가 나를 깎아내리는 말을 자주 한다면 주변 사람들도 나를 가볍게 여기기 마련이죠. 반면에 나는 소중한 사람이다라는 마음가짐을 가지면 타인도 나를 귀하게 대하게 됩니다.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어디서든 빛납니다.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사람은 불필요하게 남에게 맞추지 않고 당당하고 품위 있는 태도를 유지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다른 사람에게 의존하지 않고도 행복해 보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주변을 끌어당기는 매력을 갖게 됩니다. 건강한 인간관계를 유지하게 됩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나쁜 관계나 소모적인 관계에 매달리지 않습니다. 자신을 소중히 여기기 때문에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사람들과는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며 더 건강하고 의미 있는 관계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사람들은 자기 감정을 인정하고 돌봅니다. 자신의 감정에 솔직하고 기쁨이나 슬픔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줄 아는 사람들은 더 강하고 여유로운 모습을 보입니다. 오늘은 좀 힘들었어. 하지만 괜찮아. 나를 돌봐줄 거야. 이렇게 나 자신을 위로하고 다독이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남들의 비판이나 시선에 쉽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말하죠. 나의 가치는 타인의 말이 아니라 나 자신이 정하는 거야. 이런 당당한 태도는 주변 사람들에게도 존중받는 원동력이 됩니다. 스스로에게 좋은 시간을 줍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나 자신을 위한 시간을 꼭 챙기세요. 좋아하는 음악을 듣기, 산책하며 나만의 시간을 갖기, 취미 활동을 즐기기. 이런 작은 습관들이 나를 사랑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자신을 존중하는 사람들은 부족한 점보다 자신의 장점과 강점에 집중합니다. 내가 못하는 것도 있지만 이것만큼은 누구보다 잘할 수 있어. 이런 긍정적인 마음이 자신감을 키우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나 자신을 사랑하는 방법. 스스로에게 따뜻한 말을 해주세요. 다른 사람에게 위로하듯이 나 자신에게도 이렇게 말해보세요. 괜찮아. 지금도 잘하고 있어. 나는 나 자신을 믿고 사랑해. 작은 말이지만 이런 태도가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고 생각하세요. 인간관계에서도 나를 억지로 꾸미거나 완벽하게 보이려고 애쓰지 마세요. 부족한 모습도 나의 일부이며 있는 그대로의 나를 받아들이는 것이 가장 큰 존중입니다. 나만의 공간과 시간을 소중히 여기세요. 매일 나를 위해 조금이라도 시간을 투자해 보세요. 차 한 잔을 마시며 여유를 느끼거나 책을 읽으며 나를 성장시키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나쁜 관계는 과감히 정리하세요. 나를 존중하지 않는 사람이나 나에게 상처를 주는 관계는 더 이상 붙잡지 않아도 됩니다. 나 자신을 사랑하는 첫걸음은 나에게 어울리지 않는 관계를 정리하는 것입니다. 자신을 사랑하면 삶이 달라집니다. 여러분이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기 시작하면 여러분의 말과 행동에도 자신감이 묻어나기 시작합니다. 그 태도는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해주고 더 건강하고 행복한 인간관계를 만들어줍니다. 나를 소중히 여기는 것, 그것이 행복한 관계의 시작입니다. 오늘부터라도 나 자신을 더 아끼고 존중해주세요. 그 변화가 여러분의 삶을 더 당당하고 빛나게 만들어줄 겁니다. 여러분, 오늘 함께 나눈 인간관계에서 갑이 되는 다섯 가지 특징 기억하시나요? 자기 주관을 지키고 감정에 휘둘리지 않으며 과하게 매달리지 않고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주고 무엇보다 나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것. 이 특징들은 단순히 인간관계에서 갑이 되기 위한 비결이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이 더 당당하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기 위한 작은 지혜이자 실천 방법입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작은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나의 말과 행동에 더 신경을 쓰고 나 자신을 먼저 소중히 여기다 보면 어느새 주변 사람들이 여러분을 더 신뢰하고 존중하는 모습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나 자신을 아끼고 당당하게 살아가는 것, 그것이 곧 존중받는 인생의 시작입니다.
오늘 이야기한 내용이 여러분의 인간관계에 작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나눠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